네, 안녕하세요. 필자닷컴 진 매니저입니다. 제가 오늘 직접 아이브리즈 어학원에 방문을 했는데요. 오늘 소개를 해주실 아이브리즈 어학원의 일본 매니저 아론 매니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아이브리즈 어학원에서 일본 매니저 또 일을 하고 있는 매니저 아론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아론 매니저님, 오늘 아이브리즈 어학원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학원 들어가면 먼저 오른쪽에 저희 학원 오피스가 있습니다.
음,
여기서 학생은 편하게 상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다가 강의동, 맨투맨 클래스 강의동이 있어요.
음,
리스, 여기는 리스닝 강의동입니다. 저희 학원은 이런 식으로 과목별로 강의동을 나누고 있습니다. 리스닝 있고 리딩 있고, 가 맨투맨 클래스 강의동.
되게 서로 선생님이랑 학생이 집중하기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여기가 우리 학원 게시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공지나 어, 예를 들면 이거 공휴일 스케줄이나 그리고 모든 강사, 모든 어, 학생 이렇게 스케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입학 전날이나 첫날 스케줄은 어떻게 되나요?
어, 첫날 스케줄은 먼저 레벨 테스트를 진행을 해서 어, 이 학생은 어, 어느 정도 레벨에 있는 건지 또 파악을 해서 교재를 배부하고 하면서 화요일부터 수업이 시작됩니다.
음,
처음에는 저희 학원 쪽에서 어, 수업을 배정을 하는데 첫 주 금요일에다가 어, 변경 신청이 가능해요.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새로운 스케줄로 우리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룹 클래스 강의동입니다.
혹시 그룹 클래스는 최대 몇 명까지 수업이 가능한가요?
아, 최대 다섯 명까지 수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원어민 강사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에는 원어민 선생님 한 명만 있습니다.
아, 국적은 어디이신가요?
미국입니다.
아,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선생님들이 모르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강사 트레이닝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렇게 강사의 공간 시간이 생기면 다 이렇게 모여서 트레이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Good afternoon. Just taking picture with me. Okay? Uh, thank you.
Excuse me, what are you doing now?
I'm checking attendance.
Oh, really?
Yes.
아, 어, 여기가 저희 학원 다이닝입니다. 그 다이닝에서도 공간 시간에는 teacher training을 진행을 하고 있고,
와. 음, 다이닝 룸에서 수영장도 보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통유리라서 답답함도 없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좀 리조트형, 네, 뭐 호텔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다이닝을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가 우리 학원 기숙사인데, 네, 이렇게 보시면 저희 학원은 그림을 그리고 리조트 느낌을 이렇게 내고 있어요.
네. 아, 진짜 리조트 느낌이 나네요.
네, 네, 바다, 이런 바다는 좀 멀어요, 솔직히.
음.
<laughs> 근데 아, 바다가 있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기숙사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여기가 여성 사 인실하고 삼 인실 기숙사동입니다.
네, 아이브리즈 어학원의 기숙사 사 인실입니다.
사 인실입니다. 사 인실은 이 층 침대 두 개로 구성되고 있고 화장실, 샤워실이 분리되고 있는 구조입니다.
음. 혹시 빨래는 언제 제공이 되는지?
빨래는 그냥 학생이 각자 진행을 할 수 있고 저희 학원 하우스키퍼에 뭐 맡기는 빨래 서비스도 있습니다.
아, 음, 빨래 서비스는 무료인가요?
아니요, 삼 킬로그램 페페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내면분 의자 있고 책상, 그리고 냉장고도 있고.
인원별로 맞는 의자랑 캐비닛도 다 준비되어 있네요.
네, 여기가 세탁기가 저희 학원 세탁기 이용 시간입니다. 여덟 시부터 여덟 시, 그리고 어, 성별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요일이 다릅니다.
본인이 원할 때 알아서 빨래도 가능하고 따로 맡길 수도 있, 있는 거죠.
네, 네, 맡길 수도 있습니다.
음,
여기 세탁기가 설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기도 한국어로 되고 있어서 <laughs> 한국 학생은 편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음, 어, 정말 그렇네요.
네,
이제 일 인실이 맞는 거죠?
네, 여기가 일 인실, 일 인실 기숙사동입니다.
아, 네네.
네, 저희는 남성 전용 입구, 여성 전용 입구 이렇게 구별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중간에 칸막이로 구별하고 있고요.
예, 각 기숙사동에는 이런 식으로 빨래를 놓을 수 있는, 네, 이거 뭐라고 하는 거예요?
빨래 건조대가 네, 있는데 혹시 이거를 빨래 하고 나서 여기다가 자유롭게 걸어놓으면 되나요?
건조대. 네, 빨래 건조대. 네, 여기 건조대가 자유롭게 걸 수 있고, 그리고 따로 빨래를 놓는 데도 있어요.
아. 음.
기숙사도 나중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기숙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매니저님이 실제 쓰시는 기숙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laughs>
네, 이번에는 아이브리즈 어학원 기숙사 삼 인실을 확인해 볼 건데요. 아론 매니저님이 직접 사용하시는 기숙사라고 합니다.
예, 제가 현재 쓰고 있는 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삼 인실은 이렇게 침대가 이렇게 세 개 있고, 책상, 그리고 캐비넷도 있고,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분리되고 있는 구조입니다.
음, 혹시 삼 인실은 사 인실과 크기가 동일한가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사 인실은 이 층 침대이기 때문에 지금 앞에 공간이 좀 넓어서, 어, 더 크게 보이는데 삼 인실하고 크기도 비슷합니다.
음.
좀 제가 현재 쓰고 있는 방이라 좀 많이 지저분하긴 하는데 용서해 주세요.
<laughs> 혹시 이 빨래가 보이는데 빨래는 혹시 어디서 맡기신 건가요?
예. 예. 이건, 어, 저희 학원 정문 바로 앞에다가 그 빨래장 있거든요. 거기 빨래장에서 맡길 수 있어요.
음, 보통 학생들이 외부 빨래장도 많이 이용하나요?
네, 많이 이용합니다. 빨래장은 건조기가 있어서, 어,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뒤에는 빨래가 나와요.
음, 음, 학원에 맡기면 어느 정도 시간 걸리나요?
네, 학원에는 건조기가 없어서 한 하루 이틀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침대 머리맡에는 핸드폰을 놓을 공간도 있네요. 화장실은 샤워실이랑 변기랑 세면대가 전부 분리되어 있어서 최대 세 명이서 사용할 수 있겠어요. 혹시 기숙사 와이파이는 잘 터지나요?
네, 현재 모든 기숙사에 와이파이를 설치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기숙사에서 와이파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음.
Good afternoon. 아, 이렇게 야외에도 빨래를 널 수 있는 데가 있네요.
네, 이쪽이 남자, 저기 여자 이렇게 구별되고 있습니다.
음,
지붕을 보시면 비를 안 맞도록, 학생이 최대한 비를 안 맞도록 그런 구조가 되고 있어요.
음. 아, 그렇네요.
예.
진짜 리조트형 기숙사여도 이렇게 비를 안 맞고 다닐 수 있겠어요.
네. 네. 다이닝을 지나서 가면 제일 끝쪽에 기숙사까지 비를 안 맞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음.
어, 비를 맞아버렸네. <laughs> 네. <laughs> 일 층 테라스에서는 학생이 뭐 공부도 진행을 할 수 있고 이렇게 학생들끼리 모아서 뭐 대화를 나누거나 이렇게 교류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수영장은 학생들이 실제로 많이 이용하나요?
어, 특히 저녁 시간대에는 이용하는 학생 몇 명 봤어요.
음.
네. 특히 뭐 주니어 학생들. 음.
음.
네.
혹시 수영장 수질 관리는 매일 하나요?
네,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주말에는 약을 뿌리고 어, 수영장물을 깨끗하게 만들고 있어요.
음.
수영장 저녁 시간대는 거기 아이브리즈가 빛나고 좀 나이트 풀 같은 그런 느낌. 나이트 풀. <laughs> 좀 너무 그건 그런가. <laughs> 수영장 이렇게 오른쪽 보시면 거기 헬스장이 있어요. 학생은 이렇게 수영장을 보면서 런닝머신 사용할 수 있고, 다음은 헬스장 안내하겠습니다. 헬스장에서 뭐 간단한 운동은 다 할 수 있습니다.
혹시 헬스장 이용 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가요?
예. 평일에는 헬스장 입구에 쓰고 있는데 다섯 시, 아, 세 시 사십오 분부터 아홉 시, 그리고 주말에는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영장을 보면서 운동할 수 있으니까 마음이 뻥 뚫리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예, 이렇게 화장실이 남자, 여자 이렇게 구별되고 있고, 어, 당연히 그 방에도, 가짜, 가짜 방에도 설치되고 있습니다.
음, 음. 다이닝 룸 바로 옆에 있어서 손 씻기도 편리하겠어요.
예. 네.
음.
잠깐 화장실. 네, 다음으로 우리 학원 이 층을 안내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면 바로 왼쪽에다가 매점이 있습니다.
음.
여기서 뭐 커피나 뭐 카페라떼, 망고 쉐이크도 마실 수 있고, 여기 라면 종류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라면은 여기 매점 직원이 직접 끓여줍니다.
아, 조리된 라면을 판매하니까 편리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 층 테라스. 학생은 여기서 휴식을 취할 수 있고 그리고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
매점에서 커피 들고 와서 여기서 마시면은 정말 좋겠어요.
네.
수영장도 보이고 이렇게 그늘도 있어서 비도 맞지 않고.
네. 아이브리즈 사진에서 제일 나오는 <laughs> 계단 올라가서 오른쪽에 가면 자습실 그리고 컨퍼런스 룸이 있어요.
예.
가 자습실입니다.
음. 평소에, 네.
평일에는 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주말에는 일곱 시부터 열두 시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평소에 학생들이 자습실 많이 이용하나요?
그리고 예. 네, 자습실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와이파이도 설치되고 있어서
음.
여기 와이파이 속도가 좋죠?
네, 아주 좋습니다.
의무 자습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학생들 그래도 자습 잘 하네.
네, 없어요. 어, 네, 자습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아침에는 여기서 지금 단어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단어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단어 테스트는 어떤 학생들 봐요?
그 저희 학원 단어 테스트는 희망제라서 어, 희망한 학생이 볼 수 있는, 지금 현재도 몇몇 학생들이 많이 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응, 응.
한 열 명 정도, 열 명도 단어 테스트 참가를 하면 십 점 만점이거든요. 그래서 오 점 미만, 미만은 외출 금지, 이런 좀 규정이 있어서
음. 아,
음, 그래서
진짜 진심으로 공부를 하고 싶다 그 학생만 참가하는 테스트.
네.
또
무슨 컨퍼런스 룸인가요?
네, 컨퍼런스 룸. 여기는 주로 어, 레벨 테스트 그리고 오리엔테이션 그리고 졸업식 어, 이용을 하는 장소입니다.
혹시 학원에서 오티가 끝나고 심카드 등록은 어떻게 도와주고 있나요?
예. 예, 어, 먼저 오티를 각 국가별로 진행을 하는데 오티 끝나고 아직 심카드 등록을 진행을 못했던 학생은 각, 각 나라 매니저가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심카드랑 로드카드는 학원 도착 시 구매를 가능합니다.
음.
근데 어, 도착한 그때는 아직 필리핀 페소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심카드랑 로드카드 비용은 현지 비용 납부 시 추가로 납부합니다.
혹시 아까 하- 외부에 세탁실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 있나요?
네, 네, 학원 나와서 바로 앞에 제이워시 이렇게 쓰고 있는데 거기가 세탁실.
음, 정말 바로 길 건너편에 있네요.
예, 그 세탁실 옆에는 헬스장도 있고, 그리고 거기는 뭐 진짜 작은 뭐 마트 같은 거. 필리핀 사장님이 직접 <laughs> 번역기를 돌려서 한국인이랑 일본인을 위해서.
아, 이렇게 한국말로도 써, 써져 있네요.
예.
쉽다 말을
말을 좀.
<laughs> 이거 뭐 빨래하고 건조하고 다 해줘요.
하긴 그거는.
네, 아론 매니저님 오늘 이렇게 시간 내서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예 아닙니다. 어, 우리 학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필자닷컴이 직접 아이브리즈 어학원에 방문해 보았는데요. 국내 유일하게 필자닷컴만 현지의 매니저들이 상주하면서 지내고 있어서 이렇게 다양한 세부의 어학원들을 직접 둘러볼 수 있어요. 음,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필자닷컴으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